지금 와도 이제 늦었거든. 왠지 아세요? 제가 얘를 녹여버릴 거라서. <laughs> 하하하, 이게 빵테온입니다. 응수 눈치 싸움이 진짜 중요하거든요. 됐다.
적을 처치.
오케이. 뭐야 이거. 하하하하, 이거지. 이거지. 어? 저 이거 빵테온 한 판 해도 됩니까? 진짜? 자신 있거든요? 어? 피오라면? 빵테온 한 판 야무지게 해보겠습니다. 솔직히 피오라 선픽했는데 빵테온 안 하는 거는 실례야. 그것도. 감전이 좋겠죠? 그리고 이거 이렇게 갈까? 또 외상 들어볼까? 어? 외상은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에라 모르겠다. 어? 행복하자. 이거 하고 제라스 서포트 한 다음에 막방 하게요. 와드 저절로 사져요. 이거 모르는 분들 많네. 어? 이거 안 사고 나와도 와드 사져요. 모르는 분들 은근히 많네. 이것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좀 외상을 왜 들었지 내가? 아, 그쵸. 그리고 이게 빵태 할 때는 이거 스마트키 다 써요. 아, 여기서 이거 대기해보자. 어? 어? <laughs> 좀 너무 늦은 감은 없지 않아 있는데 여기 올 거라고. 어? 분명히 와. 평, 큐, 뿅. 어? 감전. 어, 뭐야? 야, 잠깐만, 이러면 나가린데? 왜 이러면 왜 감전 안 터져요? 터졌구나. 이게 어쩔 수 없어. 피오라 입장으로서는 앞에서 제가 이러고 있으면 CS, 근데 CS를 잘 먹어야 돼.
First blood.
나이스. 그리고 또 삼거리에 와드가 돼 있고. 근데 왜 와드를 미드가 자꾸 안 해주냐? 저기 있다. 나 돌아오면 죽는데? 어?
그거보다 비스켓 들 걸 그랬다. 이제 이거 있어요. 응수 눈치 싸움이 진짜 중요해. 피오라 판테온 구도는 응수 눈치 싸움이 진짜 중요하거든요. 됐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뭐야 이거. 하하하하, 이거지. 이거지. 아! 야, 근데 이게 뭐야? 뭐 정모야? 아니 지금 녹턴이 오는 건 좀 충격이다. 어? 우리 블루 먹고 왔나 보구나. 그럴 수 있지. 야, 근데 여기서 만에 하나 녹턴까지 잡았으면 어? 리전드 아니었을까요? 리전드? 또 올 수도 있어. 그냥 좀 사리자. 아, 저기 있네. <laughs> 하하, 넌 죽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아, 근데 이게 랩차가 벌어지네. 제가 안 죽었어야 됐는데. 뿅! <laughs> 안녕. 와, 뭐야 이거.
종김님 후원 5,000원 감사합니다.
아, 그치 그치.
This is Sparta 물결표 멋지다 물결표 실버 사아저씨 드림.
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? 또 이거 이렇게 또 슈퍼 플레이를 하니까 슈퍼 플레이에 맞게 이거 또 후원을 해주셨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더 열심히 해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그래서 또 스파르타 해야지.
적을
아, 김종님 진짜 감사합니다. 한 번 더 스파르타 할게요. 근데 이 스킬 선마가 더 좋지 않나요? 요즘 빵테온은 이 스킬 선마가 대세 같은데 이 스킬 선마 할게요. 아, 그리고 실버사 아저씨라는데 아니야, 이제 걱정하지 마. 이제 제가 열심히 방송하고 영상도 올려서 골드 아저씨로 만들어야지. 어? 저와 같이 골드로 갑시다, 형님. 어? 아, 근데 빨리 랩 왔으면 좋겠다. <laughs> 좀 끊기네. 하하하하하! 웃자. 어? 웃자. 힘들 때일수록 웃으랬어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러면 제가 안 당하면 돼요. 제가 안 당하면, 그러니까 2인갱이면 제가 어떻게든 이기려고 견뎌낼 수 있었거든요. 근데 3인갱은 힘들지. 그죠?
하하하, 이거지. 감히. 형님, 제가 또 스파르타쿠스 팬 아니겠습니까? 300. 야무지게 복수했습니다. 이거 못 먹어도 미니언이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딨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하하, 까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나이스. 풀도 뺐어. 어? 풀이 몇 초죠? <laughs> 시간을 안 재니까 5초. 어? 12분 45초 미드. <laughs> 뭔가 그럴듯해 보여. 너무 좋다. 어? 뭔가 나도 있어 보인다. 어? 그죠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이런 거 쳐야지. 어? 진정한 빡고수들은 이런 거 치더라고요. 뭐 하세요? 어! 죽어라, 제발, 제발. 너무 아깝다. 패시브 활용만 잘하면 이길 수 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아, 패시브 잘했다. 어? 야, 이거 나 돈 먹어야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, 대포 먹지, 이게 이왕이면. 이 스킬 선마라서 라인 클리어도. 야야, 그걸 왜 쳐? 아, 저는 근데 <laughs> CS 갖고 그렇게 막 민감한 사람은 아닙니다. <laughs> 허 이렇게 웃. 대포를 언제 멸시했어요? 저거 제 대포 아니었는데? 어? 저 레오나 대포였는데? 어? 그거 저한테 달아놓지 말고 그 멸시 레오나한테 다세요. 뭔 소리야? 누가 봐도 레오나가 놓친 거지. 어? 야, 근데 이게 약간 로밍형 빵 그거네. 파이크네. 어? 가자. 떨어진다.
도저히
와, <laughs> 머리를 사뿐히 들여 밟아줬네.
적을 처치.
오케이.
말자 영상이요? 말자 최근에 만난 적 있나? 제가 지금 나레이션 영상 올려놓을 게 많아요. 말자 있나? 벨코즈는 확실히 있거든요. top 벨코즈. 말자 상대한 게 있나? 근데 말자도 top 잘 안 나와서 잘 나오면은 그 좀 많이 올려드릴 텐데. 자, 잡으러 가자. <laughs> 야, 우리 조폭 마인드로 가자. <laughs> 야, 오늘 한번 집단 폭행 해보자. 가자. 현실에선 하면 안 돼요. 아셨죠? <laughs> 게임에서만 가능한 겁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건 이득이야, 근데. 포타타워 다 먹고, 또 이제, 어시가 3개인데, 어시가 4개인데, 어시 4개면 이득이야. 저 여기 없어요. 저 여기 없어요. 저 여기 <laughs> 다행이다. 근데 확실히 딱 피오라 나오면 판테온 하는 게 예의예요. 너무 쉽거든요. 이래서 top하는 사람들이, 그러니까 저는 원챔이라서 모르겠는데 이래서 후픽후픽 하는구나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죠? 이래서 top 후픽후픽 하는구나. <laughs> 니 머리에 한 방. 이거 기다렸다가 하하하 이거지.
식사
근데 이거 잡았다. 살금살금 가자. 여기 있지? 여기 있다. 안녕. <laughs> 너무 재밌어. 판테온 짱이야. 너무 재밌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레오나도 잘했다고 와서 머리 위에 인장을 틀어주네. 야, 이거 솔직히 진짜 빵테오 피오라라서 이렇게 했지. 피오라 아니면 진짜 빵테온 하면 저 진짜 빵대거든요.
제압되었습니다.
자, 이러고 딱 이렇게 Q 맞춰주고, W 딱 하고, 와! 잠깐만, 큰일 났다.
적을 제압되었습니다.
너무 흥분했다. 흥분을 좀 가라앉히자. 릴렉스. 흥분을 좀 가라앉히자. 지금 너무 흥분했어. 안돼, 안돼. 텐션 낮춰. 이러다 지면은 또 저 세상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질 수도 있어.
이거는 어깨 페인트 또 써야 돼. 응수 쓸 거거든요? 봐봐. 이게 상대법입니다. 응수를 상대가 쓰니까 바로 제가 만약 이거 W 썼으면 응수에 제가 씹혔을 거예요. 어? 근데 이제 상대 이제 응수 빠지는 거 기다렸다가, 근데 안 쓸 수가 없지. 저도 있지만 이제 그 아리 스킬도 씹어야 되니까. 오케이. 아, 상대가 피오라라서 빵테온 했어요. 피오라면은 빵테온 하면은 진짜 게임 쉽게 가져올 수 있거든요. 지금 보신 것처럼. 일라오이는 워낙 매력적인 챔프라서. 와, 이거 어떻게 살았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신기하다. 그죠? 아, 상크스 모드로 간다.
적
어?
더블 킬.
이거 뭐야? 무슨 와드가 있었나 본데? 내 머리 위에 이거 뭐지? 천진반인가? 가자. 뭐 있어? 어? 궁 없니? 궁 쓰지? 어? 근데 뭐 그거 누구야? 가자. 여기 있거든요? 살금살금. 여기서 이거 녹턴 이거 봐주려고 해요. 또 응수 빼세요. <laughs> 아, 잘 가요.
처치했습니다.
요런 식으로. 아, 근데 빵때 진짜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재밌다. 어? 시청자분들은 어떤가요? 저만 재밌나요? 이거 원컷 내보자. 궁 써! 궁 써! 궁 써! 궁 써! 아니, 궁을 왜 안 써? 아니, 궁을 써야지, 우리 레오나 친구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됐다, 됐다. 다 밀자. 아, 재밌어요? 아, 다행이네. 어? 지금 저는 무척 재밌거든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이거 너무 안 맞았다. 그니까 레오나 이 스킬이랑 저랑 같이 빠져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이거 얘 AP로 갔구나.
학살 중입니다. 학살 중.
야, 근데 우리 이거 망했는데? 너무 무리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어? 설마 이거 지는 게 더 재밌어지는 건 아니겠죠? 어? 이거 지는 게, 야, 이거 더 재밌어지는 건 어? 이런 거 <laughs> 일로 오시죠. 여기 근데 지금 조심해야 될 거 녹턴. 아니면 제가 이제 이니시 열자. 야야, 뭐해? 레오나 궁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이게 빵태지. 그리고 막으로 가자. <clears throat> 이게 빵태지. 그죠? 유튜브는 많은데 트위치는 왜 없냐고요? 그러게요. <laughs> 어? 트위치 갬성에는 제가 좀 안 막히는 것 같아요. 그죠? 이거 지금 저 가엔도 있어가지고, 어? 야, 바로 먹어. 내가 삐오라는 마크 할게. 어? 내가 슈렉 와이프. 그 녹턴이 또 다행히도 궁을 써가지고. 오케이. 외상 시원하게 그냥 하자. 이거 그냥. <laughs> 막 땡겨 쓰자. 가자. 여보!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무리하면 안 돼. 또 흥분하다가 무리하면 또 게임 그르쳐. 그니까. 어? 저는 세상에서, 아, 근데 내 드립 재밌어. 무슨 소리야? 저 드립 되게 재밌는 편인데? 어? 왜? 하자. 해도 돼. 아, 이거 드락사르는 와드 한 번에 지워집니다.
파괴.
모르셨죠? 저도 최근에 알았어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됐다. 아, 솔직히 방금 풀 WQE 점화로 자야 죽이고 싶은 마음 컸는데 또 그러다가 게임 그르칠까봐 참았습니다.
진짜 맴 같아서는 그냥 풀 WQE 해가지고 자야 딱 잡고 가엔 어그로 딱 한 다음에 그게 제 원래 계획이었는데. 근데 이거 약간 지금 우리 피오라 친구도 자포자기했어. 피오라도 자포자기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 오잖아요. 지금 와도 이제 늦었거든. 왠지 아세요? 제가 얘를 녹여버릴 거라서. <laughs> 하하하, 이게 빵테온입니다. 이게 빵테온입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냥 다 녹여버려 이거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더럽게 세서. 야, 근데 일라오이보다 더 잘하는 것 같다. <laughs> 느낌이. 봐봐, 이것도 녹여. 절대 은신하기 전에 녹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어? 인장 한번 키자. 메리 크리스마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인성 한번 터져보자 오늘. 쿠키 드세요. <laughs> 그만해야지. 야, 야! 오케이.
승리.
아, 너무 잘했다. 어? 그죠? 되게 잘했죠, 이번 판? 이거는 유튜브 각이다. <laughs> 유아 치세요. 유튜브 하이. 이거는 진짜 드립부터 시작해서 게임까지, 어느 것 하나 빼먹을 수 없을 정도로 완벽했어. 어? 뭐야 이거? 뭐야? 설마 상자입니까? 아, 더럽게 다. 아, 답답해. 뭐예요? 아, 숙련도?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상자는? 상자는? 상자 줬죠? 아, <laughs> 상자 왜 안 줘요? 저 열쇠가 32개예요. 끝.